나와 주의 긍휼을 구하고 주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 앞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알고 계시고 되어지는 일을 알고 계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주의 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주의 마음을 구하며 예배하며 주 앞에 나갑니다. 이 시간 이 예배, 온라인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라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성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참된 예배자로 섬기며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백팔십이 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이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모든 예배가 온라인으로 드리라는 행정명령이 내려져 있습니다. 국무총리가 온라인 예배로 전환을 하기 전에 교계에 있는 그 지도자 목사님들에게 교회가 이럴 때 좀 자중을 해줬으면 좋겠다. 온라인 예배로 스스로 그렇게 좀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를 먼저 말씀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전과 달리. 그래서 대형 교회를 중심으로 이 정부의 행정명령과는 다, 뭐 다르게 온라인 예배로 전환할 것을 먼저 공포를 하고, 그리고 나, 나중에 이제 그 뒤늦게 국무총리가 이번에 교회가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전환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가 이번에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 공동 책임감을 느끼고 온라인 예배로 드릴 것을 그렇게 권고를 하고 같이 동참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 교회도 그와 같이 같은 주님의 교회이고 또 그 교회는 다른 교회가 아니라 같은 책임감을 느끼고 온라인 예배로 저도 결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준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모든 것이 내게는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이 내게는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모든 것이 내게는 가하다. 모든 것을 나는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라는 말씀을 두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모든 자유가 있지만 내가 그것을 자유를 사용해서 자유롭게 한다고 해서 다 유익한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익하지 않는, 내가 자유를 사용해서 함으로 말미암아서 유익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지만 내가 또 무엇이든지 그렇다고 얽매이지도 않는다. 어, 얽매이지 않는다는 원어상의 그 보다 더 큰 뜻은 지배받지 않는다. 우리가 보면 사람들은 뭐 욕망의 지배를 받든지 죄의 지배를 받든지, 또 바울이 이 자유에 대해서 말할 때에 율법에 대한 자유를 얘기를 했죠. 율법의 지배를 받지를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먼저는 그 개척을 하고 우리는 율법의 자유로운 사람이다 라고 자유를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가 이 당시에 그 사상들이 이분법으로 모든 것을 이해를 했기 때문에 몸과 그 다음에 영은 다르다. 그래서 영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몸은 밖에 나가서 무엇을 하든지 상관이 없다. 그렇게 율법에 대한 자유를 고린도 교회가 오해를 해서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보면 예배는 드리지만 밖에 나가서 몸으로 살아가는 그들의 삶은 엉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한 예로 오늘 보면 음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했기 때문에 몸은 이처럼 음행을 해도 이건 죄가 되지 않는다, 영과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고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너희들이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로 만들겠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로 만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물으면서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은 창녀와 한 몸을 이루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십칠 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다. 우리는 우리의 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분의 몸의 지체로 살아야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세상에서 창녀와 합하는 그런 일을 하면 되겠느냐. 그러면서 십팔 절 음행을 피해라. 그 음행하는 자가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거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준 지혜, 아, 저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온라인 예배로 이렇게 행정명령이 내려진데도 한 그 자유를 잘못 사용해서 되어진 일이죠. 정부를 향해서 그렇게 집회를 하고 그 다음에 행정명령에 대해서 따르지 않고 그런 부분은 뭐 자유할 수 있습니다. 개교회마다. 그런데 그것이 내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교회가 이처럼 이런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는 일이 발생했다면 그것은 자유를 잘못 사용한 거죠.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개인의 삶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내가 자유다 그렇게 해서 내가 뭘 하던 너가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자유를 사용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분명히 교회, 교회 공동체에도 그렇고 자기 영혼에게도 그렇고 유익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약에 이 자유를 사용해서 우리가 진짜 자유는 뭐냐면 죄의 지배로부터 싸워서 그 죄의 지배로부터 자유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자유를 사용하되 한 가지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은 이십 절 말씀 끝에 보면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자유라는 것은 결국은 자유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자유를 사용하라는 거죠. 여러분, 자유 그러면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알아서 하는 거죠. 알아서. 알아서 하는 건데, 여러분, 이 알아서 하는 것 가운데 핵심이 어디 있냐면 알아, 아는 데 있습니다.
알아서 하죠. 알아서 하지만 대부분이 나는 알아서 해 라고 말하는 그 아는 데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알아야 되는데 뭘 알아야 되냐 하면 내가 지금 이것을 이렇게 자유롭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것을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내가 알아서 하는 일에 혹시 이게 죄가 되지 않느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냐를 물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것이 죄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보면 십구 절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안에는 성령이 와 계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성령의 역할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우리에게 오는 이유가 깨닫게 하는 거예요. 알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무엇이 우리에게 참된 자유인가를 진짜 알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시라는 거죠. 우리가 뭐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실천하는데도 보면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의지가 강해야 되고 또 의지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의지를 실천하는 능력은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으로부터 깨달은 바를 그야말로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나에게 준 자유를 실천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의 도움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죠. 깨닫는 데서부터 실천하는 데까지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의지하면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 자유를 사용하면서 성령께 묻느냐, 성령께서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 이것이 나에게 유익한지 묻고 자유를 사용하느냐, 자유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알아서 한다는 그 알아서의 판단은 다 개인적이고 다 자기중심적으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이 말씀, 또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온라인 예배, 여러분 분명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이 자유를 잘못 사용해서 이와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그것이 교회 공동체든 또한 우리의 개인의 삶이든 내가 자유를 방종으로 사용함으로 말미암아서 나타나는 이런 신앙의 문제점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모든 것이 내게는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내게는 가하지만 내가 무엇이든지 지배를 받지 않지만, 내가 지배를 받지 않는 것은 내가 자유함을 가지고 욕망의 지배도 받지 않고 죄의 지배도 받지 않고 율법의 지배도 받지 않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나는 자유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의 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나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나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도 그 뭐 명령 상관없이 우리는 우리가 오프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성전 예배를 드릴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자유할 수 있지만, 그러나 무엇이 오늘 이럴 때에 유익한가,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를 고민하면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래, 이것이 우리가 공동 책임을 감을 느끼고 한 교회 몇 교회에 의해서 이처럼 갑자기 신천지처럼 코로나가 유행 번져가는 이때에 교회는 공동 책임을 감을 느끼고 이 일에 순종하고 따라주는 것이 좋겠다. 그것이 우리가 자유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유익함과 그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무쪼록 온라인 예배를 여러분 처소에서 드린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들이 다시 새롭게 마음가짐을 다짐하는 기회로 삼고, 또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여러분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자유함을 누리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쪽을 선택을 해서 함께 예배자로 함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